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의 부분 변경이 공개되었습니다. 뉴 이공이사 트레일블레이저로 정해진 이번 facelift는 쉐보레가 에스유브이에 공통으로 내세우는 family look의 전면부에 가까워졌으며 실내도 새로운 인테리어의 디자인 코드에 맞추어졌습니다. 요즘 화제의 자동차인 올 뉴 트랙스와 유사한 실내외를 가진 뉴 이공이사 트레일블레이저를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트레일블레이저의 부분 변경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주간주행 등이 날카롭고 가늘게 디자인된 것과 오중턱이었던 전면이 dual fork 그릴의 깔끔한 두 턱으로 바뀐 것입니다. Bowtie 엠블럼은 그릴 상단부에 있는 crossbar로 이동했습니다. 알에스 trim과 액티브 trim에 따라 전용 그릴 패턴과 외관 칼라가 제공됩니다. 알에스 trim은 크롬을 줄인 블랙 색상 위주로 구성되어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십구 인치 휠과 신규 디자인의 휠이 추가되었습니다. 후면부는 tail lamp의 디자인이 변경되었네요. 제가 보기에는 단순하고 깔끔해진 느낌입니다. 뉴 이공이사 트레일블레이저 변화의 핵심은 실내입니다. 쉐보레의 최신 레이아웃이 반영된 실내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기존 팔 인치에서 십일 인치로 커졌으며 팔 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송풍구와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도 당연히 지원하고요. Powertrain은 기존 것을 유지합니다. 국내 기준 일 점 삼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씨브이티가 조합돼 최고 출력은 백오십육 마력입니다. All-wheel drive 에이더블유디는 구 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합니다. 아마도 이 부분이 가장 큰 차이일 거예요. 트랙스는 사륜을 제공하지 않으니까요. 올 뉴 트랙스는 일 점 이 리터 삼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륜 구동 단일 사양으로 운영되죠. 최대 출력은 백삼십구 마력입니다. 간단히 말해 트레일블레이저는 사륜을 제공하는 약간 힘이 센 녀석, 올 뉴 트랙스는 전륜만 제공하는 약간 덜 센 녀석 되겠네요. 올 뉴 트랙스와 부분 변경 트레일블레이저는 플랫폼을 공유하는 쉐보레의 차세대 씨유브이입니다. Crossover utility vehicle이죠. 따라서 디자인의 호불호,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선호도의 차이에 따라 어떤 차량을 선택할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 이공이사 트레일블레이저는 자동 긴급제동, 전방 보행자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앞차 거리 표시, 전방 충돌 경고의 에이다스가 기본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옵션이네요. 아쉽습니다. 출시 일정은 아직 잡히지 않았지만 환경부에 따르면 최근 트레일블레이저 부분 변경에 대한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출시 준비가 시작된 것이죠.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의 동시 등판이 판매에 득이 될지 실이 될지가 궁금한 포인트입니다. 소형차이므로 젊은 층 또는 큰 차 운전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첫 차로 선택될 가능성이 높은 두 차량. 어떤 차가 더 많이 선택될지 아주 많이 궁금합니다.